완도 진도 출신 국회의원 윤재갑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핵폐수로부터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헌법적 책무를 다할 것을 정부에 촉구하며 단식한 지가 팔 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여전히 일본의 주장만 되풀이하는 앵무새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한술 더 뜬 여당은 일본의 핵폐수 투기 반대는 관심이 없고 생선회 먹방이나 하고 있습니다. 불과 이 년 전 민주당과 함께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저지 결의안을 통과시켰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아니면 이 년 만에 핵폐수의 안전성을 입증할 중대한 과학적 발견이라도 있었던 것입니까? 옛말에 일구이연 이부지자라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백팔십 도 태도 변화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해명이라도 해보십시오. 아무리 여야로 나뉘어 정쟁을 하더라도 적어도 국민의 안위에 대한 태도까지 돌변할 수 있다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일사불란한 국민의 힘에 변심은 누구의 뜻입니까? 더구나 일본 의회조차 일본 정부의 이해와 합의 없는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출 중지에 관한 청원을 내는 마당에 대한민국 국회는 지난 오월 여야가 합의한 후쿠시마 오염수 검증특위는 여당의 시간 끌기로 인해서 구성조차 안 된 식물특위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여러분이 신봉하는 과학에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과학은 불변의 만능이 아닙니다. 수은을 불로불사를 위한 명약으로 알던 것도 그때는 과학이었고, 인체에 유해성이 없다던 광우병도 발견 후 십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과학자들은 인간 광우병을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제 단식을 중단하고 앞으로 있을 더 크고 긴 싸움을 준비하겠습니다. 비록 단식은 중단하지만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편에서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동안 단식 농성장을 찾아서 응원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해남, 완도, 진도에서 찾아와 주시고 격려해 주신 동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장맛비 속에서도 일본의 핵폐수 투기를 저지하며 땅끝부터 국회까지 행진 중인 이세민 군과 신재성 군의 안전을 기원합니다. 두 젊은이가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국회의원 윤재갑. 모두 차렷 경례. 우양우.